엠씨 친구들 안녕. 즐거운 예배 시간이 왔어요. 우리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면서 시간 보내볼게요. 엠씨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엠씨 친구들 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엠씨 친구들.
하나님 만드셨네. 낮과 밤 낮과 밤 하나님 만드셨네. 첫째 날이죠. 하나님 만드셨네. 푸른 하늘 푸른 하늘 하나님 만드셨네. 둘째 날이죠. 하나님 만드셨네. 땅과 바다 식물들 하나님 만드셨네. 셋째 날이죠. 하나님 만드셨네. 해달별 해달별 하나님 만드셨네. 넷째 날이죠. 하나님 만드셨네. 물고기와 새 물고기와 새 하나님 만드셨네. 다섯째 날이죠. 하나님 만드셨네. 동물과 사람 동물과 사람 하나님 만드셨네. 여섯째 날이죠. 하나님 복 주시고 거룩하게 하셨네. 하나님도 쉬셨네. 일곱째 날이죠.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함께 영으로 기도하실게요. 아버지 주라비달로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로 야라발라사라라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라와 성령 아버지 라비달로 올랄랄랄라 아바드라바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로 야라발라사라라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라와 아바드라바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로 야카사라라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로 올랄랄라 오 야라발라 시디비 베기레비달라와 아바드라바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라와 성령 아버지 라비달로 까사라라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로 까사라라카 시디비 베기레비달로 까사라바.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야, 보라야. 너 아까 놀이터 올 때 빨간 신호등에 막 뛰어서 건너더라. 그럼 안 되잖아.
봤냐? 아우, 그럼 안 되는데 늦어서 차도 없고 사람도 없길래 그랬지.
그래도 신호등은 차가 있을 때나 없을 때나 지켜야 하는 약속이잖아. 나는 한 번도 빨간불에 건넌 적이 없는데.
그래, 너 잘못하면 경찰 아저씨한테 걸려서 경찰서 가게 될걸? 그럼 엄마 아빠도 알게 되고 벌도 받을 텐데 너 범죄 저지른 사람 되는 거야. 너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는 속담 알지? 나중에 너 더 큰 일도 아무렇지 않게 하게 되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그래? 내가 그렇게 잘못한 거야? 아, 진짜 나 경찰 아저씨한테 잡혀가? 지금이라도 경찰 아저씨한테 잘못했다고 얘기할까? 아, 어떡하지?
보라야, 네가 잘못한 것을 알고 다시 안 그러기로 했으니까 앞으로 그런 행동을 안 하면 되는 거야. 우리는 의인이잖아.
의인? 의인이 뭔데?
의인은 의의 본성을 가진 사람을 말해.
그럼 의인은 뭔데?
의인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설 수 있는 능력이야. 어떤 정죄감이나 두려움이나 열등감 없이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 앞에 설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거야. 그리고 의는 행동이 아니라 능력이야.
그래서 우리에게는 바르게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내 안에 있는 의의 본성이 바른 것을 선택할 수 있게 해주는 거야. 그래서 너도 이제부터 초록불에 건너기로 결정하고 그렇게 행동하면 되는 거야. 오늘 잠깐 실수했지만 너는 의의 본성을 가지고 있어서 더 이상 실수하지 않을 거야. 너는 나쁜 습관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거야. 더 이상 경찰 아저씨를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지.
정말? 내가 그런 존재라는 말이지? 나는 더 이상 잘못된 행동과는 상관이 없어. 나의 본성은 의의 본성으로 바뀌었기 때문이지. 나는 의인이야. 하!
친구들 안녕! 삼월 세 번째 퀴즈 시간이에요. 즐거운 퀴즈 풀어보아요. 오늘 말씀에서 보라는 신호등을 지키지 않아 정죄감 때문에 부끄러웠지만 친구들을 통해서 자신이 땡땡이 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자유로워졌어요. 여기서 땡땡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알고 있는 친구들은 선생님께 알려주세요. 정답을 맞춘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드릴 거예요. 정답을 모르는 친구들은 선생님이 힌트를 줄게요. 정죄감 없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을 땡땡이라고 한답니다. 그럼 친구들 안녕!